안녕하십니까. BMW 성수지점 이민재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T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 바로 6GT 차량입니다. GT란 그란투리스모 약자로 그란은 크다라는 뜻이고 투리스모는 관광 또는 여행이라는 뜻입니다. 즉 GT는 출퇴근 용도의 도심주행 및 장거리 여행 시에도 빠르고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다목적형의 차량을 뜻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아직 글로벌 반도체 이슈가 끝나질 않았는데 지금 보시는 이 6GT 차량은 예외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정도로 옵션 사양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주요 옵션들로는 HUD, head-up display, 그리고 surround view, remote control parking, soft closing door, 전동 sunblind까지 거의 풀옵션 형태로 옵션 구성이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전면부부터 잠시 살펴보자면 유광 크롬 형태의 kidney grille 중앙으로 sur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면서 카메라가 추가됐습니다. 이 카메라는 앞쪽의 상황을 광각으로 사각지대까지 확인할 수 있는 용도로 주차 시에나 우천 시에 전면부의 물체 등을 확인하실 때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를 보시면 GT라는 차량 자체가 SUV의 넓은 적재성과 세단의 편안함을 적절하게 믹스해 놓은 차량이다 보니 디자인 자체도 전면부 쪽은 세단형에 가깝고 후면부로 갈수록 SUV 쿠페 형상의 디자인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SUV의 적재성을 가지고 있는 모델인 만큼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넓게 활용할 수가 있으시고요. 물론 폴딩까지 가능하셔서 긴 짐이라든지 큰 물체를 실으실 때도 이 폴딩이라든지 이런 커버를 제거를 해서 이렇게 더 큰 물체를 실을 수 있다는 점이 세단하고는 좀 많이 다른 점이고요. 이 밑에 보시면은 이제 턱이 없기 때문에 이 세단은 보통 턱이 있어서 어떠한 물건을 실으실 때 이 적재하실 때 굉장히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없어서 그냥 짐을 크게 올려서 여기다 넣고 쓸어서 넣으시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은 지금 620D 모델인데 620D 모델 이외에도 630i, 640i 모델이 있습니다. 이제 디젤하고 가솔린 모델 이렇게 나눠지는데 차량을 구매하실 때 아무래도 가격을 생각을 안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하시려면은 이 620D 모델을 추천드리고요. 차량가는 8천만 원 중반에서 9천만 원 후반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높은 프로모션이 지금 존재하기 때문에 620D 모델 같은 경우는 구매 방법에 따라서 7천만 원 초중반대부터도 구매가 가능하셔서 이 620d 모델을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아무래도 이 가격에 이 차량을, 세그먼트 차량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타 브랜드에서는 물론 이제 있지도 않기 뿐더러 이 모델을 추천을 가장 드리고, 그리고 럭셔리 라인과 스포츠 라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앞뒤 범퍼 디자인에 대한 차이도 있지만 이런 휠 디자인에 대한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적인 외적인 부분을 보시고 라인업을 어떤 걸로 하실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차이는 대략 한 300만 원 정도 M 스포츠 라인이 더 비쌉니다. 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럭셔리 모델이지만 M 스포츠 모델은 대략 한 300만 원 정도 더 높습니다, 차량가가. 그래서 이 디자인 자체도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럭셔리 라인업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서 굳이 300만 원을 더 주고 스포츠 모델까지 필요가 없으시다면은 이 럭셔리 모델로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컬러는 다르지만 이 럭셔리 라인업과 옆에 보시면 M 스포츠 라인업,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디자인적인 차이가 조금 있고요. 스포츠 타입이 아무래도 디자인 범퍼 밑에 형상이 디자인이 조금 더 가미된 모습이고, 네, 럭셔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절제된 이런 디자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여성분들이 보시면은 크게 차이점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런 디자인적인 차이가 중요하다고 하시면 M 스포츠 타입으로, 만약에 좀 더 세련된, 좀 절제된 디자인을 하고 싶다면 럭셔리 타입으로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를 살펴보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었던 옵션이 추가된 soft closing door 기능을 잠깐 설명드리면은, 문을 열고 살짝만 닫아도 이렇게 2단으로 잡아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닫힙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그 언덕길이라든지 비탈길, 뭐 여성분이라든지 좀 고령자분이 계시다면 이 차문을 닫는 것도 힘이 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살짝만 다 잡아주면은 자동으로 닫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리한 기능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실내를 살펴보자면 이 모델은 지금 모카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 보신 바와 같이 진한 브라운 계열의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으시고요. 시트는 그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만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실내 주요 옵션 사양으로는 스티어링 휠 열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었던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과 그리고 무선으로 이용 가능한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보통 내비게이션 사용하실 때 티맵이라든지 카카오내비 등을 무선으로 연결할 수가 있어서 이 큰 화면으로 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키는 총 3개가 제공되십니다. 일반적인 스마트 키, 그리고 디스플레이 키, 그리고 카드 키. 이 키 모양만 다르고 기능은 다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가운데 보이시는 이 디스플레이 키는 예전에 글로벌 반도체 이슈 때문에 한동안은 나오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이 GT 모델은 포함돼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기어봉 주변으로 주요 기능들로는 여기 맨 밑에 보시면은 리어 스포일러를 수동으로 열고 닫을 수도 있고, 고속주행 시에 일정 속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자동으로 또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저속 시에는 자동으로 올라오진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미관상 스포일러를 좀 올리고 싶다 하시면 이 버튼으로 올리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위에 버튼은 surround view 기능, 그래서 전면 카메라라든지 이 뒤에 후방 카메라 이런 거를 보고 싶으실 때 수동으로 누르게 되시면 자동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뒷자리 부분을 좀 살펴보자면, 지금 뒷자리에 보시는 바와 같이 reclining 기능이 있어서 이 버튼으로 등받이 각도를 더 세우거나 더 눕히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눕힌다고 해서 편한 건 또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등받이 각도는 뒤에 타신 분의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특히나 장거리 여행 시에는 굉장히 좀 편리하게 편안하게 좀 갈 수 있다는 게 이 모델의 특징이고요. 네, 그리고 뒷자리를 제가 직접 탑승을 해보면 제가 지금 키가 178인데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앉아도 무릎이 채 닿지가 않습니다. 지금 앞자리는 제가 뒤로 많이 좀 당겨 놓은 포지션이고요. 뒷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조절을 안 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거의 반 누워듯이 가셔도 이쪽에 무릎이 지금 닿지가 않아서 굉장히 공간은 좀 쾌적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공조 시스템도 이렇게 각각 독립으로 있고 C타입 충전선 단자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추가된 기능 중에 이 선블라인드 전동으로 사용할 수가 있으신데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전동으로 올라와서 특히나 이제 아이 있는 집이라든지 뒤에서 혹시라도 이제 잠을 좀 주무실 때 이 썬팅을 해놓고 이 선블라인드까지 해놓으면 상당히 이 햇빛 가림이 잘 돼서 쾌적하게 차량을 또 이용할 수가 있으시고요. 선블라인드가 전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하나로 눌려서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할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상으로 GT 모델을 살펴봤고요. 설명은 아주 제가 간략하게만 드렸기 때문에 이 외에도 궁금하신 부분이라든지 혹시 제가 도움드릴 만한 부분이 있다면 제 연락처로 편히 연락 주시면 GT 모델 이외에도 다른 모델을 문의 주시더라도 제가 잘 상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